일단 징계를 안 받고 윤 총장이 약간 명예롭게 스스로 퇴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설인데요. 좀 다른 사설들이랑 좀 논조가 다르죠. 어, 이제 조중동 사설 같은 경우는 윤 총장이 이제 검찰총장직을 내려놓는 주장에 대해서는 왜 내려놓냐, 추미애 장관이 이제 나가야지 왜 윤 총장이 나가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국일보는 검찰총장직 수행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뭐 윤 총장이 잘못을 했다 이런 논조는 아니에요. 이제 뒷부분도 잘 보셔야 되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추미애 장관의 직무 배제, 효력 정지, 법원이 일 일에 결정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법무부 감찰위원회도 직무집행정지 처분 부적절 의견, 고기영 법무부 차관 사의, 법무부의 징계위원회가 이 일에서 사 일로 연기, 추 장관과 문 대통령 그리고 정세균 총리가 만나 어, 동반 사퇴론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다 일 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은 좀 사설부터 봐볼 건데요. 어, 조선일보의 사설 그리고 중앙일보, 동아일, 동아일보의 사설은 대부분 비슷한 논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사설의 핵심은 어, 이번 일로 인해서 이제 추미애 장관이 해임을 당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이 내려지는 것들인데요. 어, 추 장관과 윤 총장이 동반 사퇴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물귀신 작전이다. 어, 불법의 최고 책임자는 문 대통령이다 라고 하면서 문 대통령은 추 장관을 경질하고 국민에게 사과하라 라고 얘기하는 조선일보의 사설이죠. 동아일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동아일보 사설을 보시면요. 파괴된 법치 회복을 라고 하면서 추 장관은 정치적 중립을 무너뜨렸다. 추 장관은 즉각 사퇴해야 된다. 그리고 대통령은 사과해야 된다. 이렇게 썼고요. 중앙일보 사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일보 사설 보시면 제목부터 추미애를 해임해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추 장관의 폭주는 일방적으로 당해온 피해자에게 국정 혼란의 책임을 졌기 때문에 가해자와 함께 나가라는 요구는 도덕적으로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 이 사태를 이 지경으로 몰고 온 것은 추 장관이다. 그러므로 추 장관을 해임해야 된다. 그리고 어, 청와대와 여권은 국민에게 사과하라. 그러니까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사설의 핵심은 추 장관을 해임하고 대통령은 사과해라. 이 논조입니다. 이 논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의힘에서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아일보 사면 정치면 보시면요.
이제 야권에서 문 대통령 추 즉각 경질하고 사과하라 라고 하는 기사가 있죠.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제 문 대통령과 정세균 국무총리는 사과하고 이제 추 장관을 경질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중동 신문이랑 국민의힘이랑 똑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은 사과하고 추미애 장관은 이제 경질되고, 요게 이제 조중동과 국민의힘이 말하는 해법이고요. 이제 또 다른 해법을 제시하는 사설들 세 개를 볼 건데요. 경향신문, 국민일보, 한겨레 사설을 위주로 볼 겁니다. 보시면 이 세 사설들은 절차적 하자를 인정해라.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직무배제를 할 때 절차적 하자는 인정해야 된다. 그게 법원과 감찰위의 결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설입니다. 경향신문부터 볼게요. 경향신문, 추 장관은 상황 직시해야. 그리고 법무부 감찰위 역시 이 모든 것을 절차의 중대한 흠결로 규정했다. 이제 추 장관은 절차적 흠결을 무겁게 직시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사태를 수습해라. 윤 총장과 추 장관의 거취 문제를 포함해 시민들에게 진솔하게 밝혀라. 그런데 뭐 추 장관을 경질하라거나 아니면 뭐 동반 사퇴를 결정하라거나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이제 시민들에게 나와서 대통령의 어떤 의견을 밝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국민일보 같은 경우도 비슷했어요. 절차상의 하자를 강조한 건데요. 사설은 추미애 감찰위 권고와 법원 결정도 무시할 건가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찰위 권고와 법원의 경, 결정을 무시하면 안 된다. 추 장관은 이번의 결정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의 사태 추이를 지켜봐라. 그러니까 징계위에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번에 절차적 하자는 추미애 장관이 잘못한 것은 맞다. 이런 식의 이야기입니다. 한겨레도 이제 사설에서는 좀 비슷한 논조를 보였어요. 이제 법원 직무배제는 과도, 제동 걸린 윤 총장 징계, 요 부분 보시면 문제는 그동안 추 장관이 추진해온 윤 총장 징계 절차가 위법하다는 판단을 받은 이상 이에 대한 성찰을 먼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절차 부분에서는 역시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 사유가 어떻게 됐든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절차에 대해서는 성찰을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해법을 제시한 걸로 보시면 세계일보 사설이 있는데요. 세계일보 사설 같은 경우에는 징계위를 미뤄라 이렇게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이제 뭐 실제로 법무차관이 사표를 냈기 때문에 어, 조속히 후임 인사를 하기보다는 좀 징계위를 미루면서 어, 이 파장과 후유증을 조금 낮추는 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일보의 경우는 조금 튀는 사설을 내놨는데요. 어, 많은 보도들에서 이제 추미애 장관이 정세균 총리랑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면서 동반 사퇴론을 거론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공식적으로 법무부는 이런 동반 사퇴론에 대해서는 부인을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일보 같은 경우는 추미애 윤석열 동반 사퇴, 파국 피할 해법이다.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이랑 윤석열 동반 사퇴가 이제 결국은 맞는 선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조중동 사설에서 이제 추미애 장관에 대한 경질을 공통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윤석열 총장에 대한 사퇴는 다른 신문에서도 조금 언급한 부분을 찾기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한국일보 같은 경우는 윤석열 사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왜 윤석열 사퇴를 이야기하는 건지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윤 총장 징계를 강행하면 법률적 위법성 논란을 차치하고 검찰 조직이 추스려 나갈 리더십 동력이 약화된다. 그리고 윤 총장 찍어내기라는 논란으로 문 대통령의 검찰개혁 명분도 퇴색된다. 이를 위해서는 법무부가 징계위를 연기하고 그리고 문 대통령이 윤 총장의 퇴로를 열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징계받아서 윤 총장이 나가는 게 아니라 일단 징계를 안 받고 윤 총장이 약간 명예롭게 스스로 퇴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설인데요. 좀 다른 사설들이랑 좀 논조가 다르죠. 그러면서 윤 총장도 이제는 자신의 거취에 대해 결단을 내려야 한다. 사퇴의 시시비비를 따지는 것과 별개로 윤 총장이 더는 검찰총장직을 수행하기 어려운 게 엄연한 현실이다. 어, 이제 조중동 사설 같은 경우는 윤 총장이 이제 검찰총장직을 내려놓는 주장에 대해서는 왜 내려놓냐, 추미애 장관이 이제 나가야지 왜 윤 총장이 나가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국일보는 검찰총장직 수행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뭐 윤 총장이 잘못을 했다 이런 논조는 아니에요. 이제 뒷부분도 잘 보셔야 되는데, 뒷부분 보면 윤 총장의 명예가 이번에 법원과 감찰위의 결정에 의해서 어느 정도 회복됐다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윤 총장이 계속 법정 싸움을 벌이면서 자신의 무결성만 강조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검찰의 부정적 이미지가 씌워진다. 그러니까 국가 질서의 안정을 위해 물러날 때 물러날 줄 아는 것이 공직자의 도리이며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더 큰 길이다. 이렇게 썼어요. 사실 이 사설을 보면은 윤 총장이 나가야 된다라고는 썼지만 그러니까 그 뉘앙스가 어, 두 발 앞서기 위해 한 발 후퇴한다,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제 추후에 윤 총장의 어떤 정치적인 가능성들을 봤을 때 지금 물러나는 게 이제 깔끔하다, 그때 더 호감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뉘앙스를 풍기는 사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사설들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사실 오늘 이 윤 총장에 관련한 법원 결정은 굉장히 큰 이슈였기 때문에 사설 외에도 이제 데스크 칼럼이나 이런 칼럼에서도 이 이슈를 다뤘습니다. 그래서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칼럼이 세계일보 칼럼, 중앙일보 칼럼, 한겨레 칼럼 요렇게 있는데요. 이제 각자 사설들과도 조금은 다른 논조를 보이고 있는 것도 어, 챙겨보셔야 될 포인트입니다. 세계일보 칼럼은 좀 이제 읽는 맛이 있는 칼럼입니다. 어, 데스크의 눈이라는 칼럼이고 이제 정치부장이 쓴 칼럼이에요. 보면 정치의 사법화와 좋은 정치. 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언시생들이 이제 사설 혹은 칼럼이라고 봤을 때 좀 이런 칼럼들을 많이 읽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런 형식의 칼럼인데 한번 보시면 재밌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사법의 정치화, 이, 이번에 이런 사태들이, 그리고 또 뭐 정치의 사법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는 국가에는 미래가 없다. 국민을 보듬는 것이 정치인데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게 한다면 주객이 전도됐다. 그러면서 이제 뭐 사법의 정치와 정치의 사법화라는 말을 쓰면서 너무 이렇게 어, 추미애 장관이랑 윤석열 검찰총장이랑 싸우니까 너무 피곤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랑 또 비슷한 얘기가 중앙일보 칼럼에도 있어요. 중앙일보 이제 서소문 포럼, 요것도 정치 에디터가 쓰는 칼럼인데 윤석열은 반기문보다 못하다, 이런 칼럼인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쭉 논리 전개를 하다가 마지막은 아까 그 세계일보 칼럼, 그러니까 이렇게 정치가들이 싸우면, 그러니까 검찰이랑 정치판이 싸우면 국민만 피곤하다, 이런 얘기인데 그 얘기랑 비슷한 게 나와요. 백팔십 석 가까운 거연은 윤 총장 내몰기에만 총력을 기울인다. 그래서 이 검찰 개혁은 어, 정권 안보에만 그리고 장기 집권에만 도움되는 의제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민생 의제에 소홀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그러니까 좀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이것이 국민들을 피곤하게 하고 있다, 이런 건데 한겨레 칼럼 한번 보실래요? 한겨레 칼럼도 이런 관점에서부터 시작을 하기는 합니다.
이 사설 옆에 배치되어 있는 살아있는 권력 수사와 영성, 영생 권력 검찰, 요거 보시면 처음이 똑같아요. 검찰개혁 이렇게 시끄럽게 끌고 가야 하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늘었다. 어, 가뜩이나 민생이 고달픈데 추미애 윤석열 충돌로 스트레스가 심각하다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세계일보랑 중앙일보가 말했던, 그러니까 이 갈등 때문에 민생 뒷전인 거 아니야? 이런 문제의식에 대해서 어, 먼저 언급을 하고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칼럼은 조금 이 앞선 세계일보와 중앙일보 얘기와는 좀 달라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 이거 시끄럽게 가는 게 정말 쓸모없는 일인가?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충돌이, 그리고 국민에게 스트레스 준다는 거, 집권 세력이 새겨들어야 할 얘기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검찰개혁을 멈출 것이냐? 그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같이 극심한 충돌로 이어진 이 이슈가 그럼 왜 시작됐느냐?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그거 다시 한번 짚어보고 그것이 정말 필요 없는 의제인가? 이렇게 다시 한번 묻는 칼럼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검찰개혁의 목표는 검찰의 힘을 빼고 나눠 통제와 견제 장치를 갖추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게 왜 중요한가? 라고 했을 때 국민의 선택과 위임으로 작동하는 민주적 정치 과정에서 선출되지 않은 검찰 권력이 권력의 과잉 시대를 계속해서 끌고 왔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정치를 좌지우지한 역사를 우리는 너무나 오래 겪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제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정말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어, 이게 그냥 정치 싸움이야, 피곤해, 뭐 민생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기보다 우리 검찰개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제였잖아. 이 처음의 의제를 다시 한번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앙일보와 세계일보의 경우는 이런 다사다난하고 갈등이 최고조로 오른 시점에 어, 우리 이제 다 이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한겨레 칼럼 같은 경우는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이 싸움이 벌어졌던 첫 번째 발단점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검찰 개혁이라는 거는 너무도 많은 국민분들께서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세계일보와 중앙일보 같이 어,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것이 필요하다. 혹은 이렇게 막 정치판 싸움만 하고 피곤하다. 이제 민생 문제부터 바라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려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이 칼럼에서 말하는 것처럼 국민이 정치에 관여하지 않고 그냥 술술 굴러가게 놔두는 것이 태평성대다.
이런 얘기가 진짜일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국민이 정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그리고 감시하고 이것에 대해 참여하고 이런 모습이 더욱더 민주주의적인 것은 아닐까요? 오히려 이런 논조가 국민은 정치에 참여 안 해도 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논조는 아닐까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과의 그런 갈등을 개인의 정치 싸움 이렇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이 갈등이 나왔었던 애초의 발단, 그 의제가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짚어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